예, 안녕하십니까. 어, 지난 시간에 제가 광주극장에 대해서 좀 두 시간에 걸쳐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광주극장의 한때 모습입니다. 예, 경계도시라는 영화를 상영할 당시에 이 간판이었던 것 같아요. 어, 요즘에는 영화관에 간판이 없죠. 예전에는 영화를 상영하게 되면 그 영화를 표현하는 어떤 간판을 이렇게 만들어서 어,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극장에는 없지만 광주극장에는 가끔 이런 것이 있습니다. 경계인으로 사는 어떤 다큐멘터리인데요. 어, 이분이 혹시 여러분 누구신지 모르겠죠. 예, 한때 에, 지금은 독일에 살고 계신 철학자이자 사회학자입니다. 아, 송두율이라는 분이고, 어, 이분이 이제 에, 그 여기 한국에서 대학을 다니다가 아, 독일 가서 유학을 해서 에, 유학 중에 조금 이제 그 북한을 방문하게 된 어떤 배경이 있었고, 그것이 이제 국가보안법으로 문제가 돼서 어, 상당히 곤욕을 치른 분인데 지금은 다 이제 무죄로 판명 났습니다. 어쨌든 이분이 이 경계인, 그러니까 어, 남한 사람이지만 에, 남한 사람도 아니고 북한 사람도 아닌 어떤 경계에서 어, 어떤 사유를 하시는 그런 분인데, 그것은 왜냐하면 에, 남북이 언젠가 서로, 서로 어, 통일한 날이 온다면 어떤 그런 세계를 준비하는 분들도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어, 하여튼 그런 분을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경계도시 일, 이로 어, 찍어서 예전에 방영된 적이 있었습니다. 광주극장 얘기는 이 정도 하기로 하고요. 음, 예, 좀 더 다른 맥락에서 오늘 이야기를 전개하고 싶은데요. 여기 다 보시면 약간 독일어로 써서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를 것 같아요. 예, Kunst란 말은 아트란 말입니다. 네, Entarte란 말은 왜냐면 퇴폐적이다. 퇴폐 예술이라는 표현입니다. 혹시 여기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보기에 예, 이런 형태의 예, 얼굴들을 만약에 작품으로 본다면 여러분들은 이게 퇴폐적이라고 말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가지고 있는 퇴폐적인 관념은 주로 어떤 것들인가요? 어쨌든 이, 이, 이걸 왜 제가 가져왔냐면, 에, 그러니까 나치 아시죠? 육백만 명의 유태인을 말하자면 죽음으로 몰고 간 독일의 말하자면 그 <clears throat> 민족주의 정당 어떤 나치가, 아, 히틀러로 상징되죠. 그 히틀러가 이끌었던 나치가 아, 독일에서 이제 정권을 획득하자 아, 어떤 그 미술전을 열게 되는데, 에, 그 미술전에 에, 두 개의 미술전을 열었어요. 하나는 퇴폐 미술전, 그 다음에 바로 옆에다가 똑같이 뭘 했냐면, 여기 잘 보시면 여기는 잘 모르시겠지만 대독일 예술 전시회입니다. 대독일 예술 전시회. 대독일 예술 전시회의 상징적인 작품이에요. 자, 여러분이 보시기에 여러분 같으면 만약에 작품 중에 이 작품을 예, 여러분 좋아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작품을 좋아하겠습니까?
아무래도, 아무래도 여러분이 만약에 안방에다 걸어놓고 싶다, 그럼 이 작품을 걸어놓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작품을 걸어놓으시겠습니까? 뭐 일반적인 상식에 비춰보면 이 작품을 걸어놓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또 그런 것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작품은 뭔가 불편하잖아요. 내가 싫어하지 않아도, 이분들한테 펼마된 어떤 어, 잘못된 가치관을 갖고 있지 않아도 약간은 불편하거든요. 불편한 것을 매일 보고 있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눈 감으려고 하고 고개를 돌리려고 하고 외면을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 이 강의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에, 현대 예술은 우리가 보고 싶어 하지 않는 것을 보도록 해주는 것이다. 반면에 그런데 사실은 이제 그 나치가 이 두 개의 전시회를 동시에 열었다는 거예요. 한쪽에는 퇴폐미술전. 이 퇴폐미술전은 작품들을 그냥 아무데나 막 널어놨어요. 막 제대로 걸어놓지도 않고 불빛 조명도 안 주고 이게 뭐 썩은 예술이다 해서 막 여기저기 막 즐비하게 널어놨어요. 그리고 반면에 이 대, 대독일 예술 전시회에는 이런 막 그 웅장한 형태의 그림들을 아주 깔끔한 어떤 홀에다가 아주 멋지게 걸어놨어요. 그런데 실제로 사람들이 많이 온 곳은 이 대독일 미술전보다도 아까 퇴폐 미술전에 훨씬 많은 관람객이 있었습니다. 뭐 그거야 그게 중요한 문제는 아닌데, 재밌는 것은 이 대독일전에 걸렸던 작품 중에서 지금 예술적으로 가치 있다고 평가받는 작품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작품은 여러분들이 아직 이게 좋은지 나쁜지 잘 모르겠잖아요. 언뜻 보면 저한테 이제 나치와 연관시키니까 아닌가 보다 생각이 들겠지만, 여기 보시면 뭔가 막 우리가 이렇게 죠 민족의 기상, 뭔가 막 우리 힘 넘치는 힘, 여인이 뭔가 그러니까 한치의 부도덕함도 없는 깔끔하고 정제된, 그래서 그러면서 뭔가 힘이 넘치는 그런 모습으로 어, 소를 이끌고 생산하고 어, 뭐 이런 거잖아요. 이런 걸 볼 때 이게 정말 예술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겠지만, 지난번에 제가 좀 자세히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것은 오늘날 사실은 예술로 치지 않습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그냥 어, 좀 일단 기본적으로 언뜻 보면 그럴싸해 보이지만 조형 차원에서도 좀 수준이 낮아요. 조형 차원에서 수준이 낮고 지금 그림 그리는 수준에서도 좀 낮은 편이고, 에, 이제 또 더 나아가서 의미상으로 봤을 때 아주 요즘에는 예술로 치지 않는다. 재미있는 것은 그 퇴폐 미술전에 걸렸던 대부분의 작품들이 지금 세계 미술사에 다 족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퇴폐 미술전에 걸렸던 모든 작품들이 지금은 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유명한 화가들의 작품들이에요. 아주 뭐 구스타프 뭉크 들어보시죠? 또는 클림트, 쉴레, 피카소, 이 모든 그림들이 다 어디에 걸렸었냐? 퇴폐 미술전에 걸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참으로 좀 아이러니하죠. 어쨌든 예, 여기 중요한 말이 있어요. 이 나치가 했던 유명한 말입니다. 나치가 대독일전에 걸었던 유명한 말이에요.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말이에요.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어쩔 것 같아요? 맞는 말이죠. 그죠? 우선, 우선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몸이 건강해야 생각이 좀 건강하게 되잖아요. 안 그런가요? 예를 들면 내가 오늘 몸이 좋아야 좀 긍정적으로 사고하게 되잖아요. 친구를 봐도 괜히 막 좀 호의적으로 되고 이렇잖아요. 근데 내가 막 피곤해. 막, 막 몸도 안 좋고 막 아픈 데도 있고 그래. 그러면 친구를 만나도 괜히 짜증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상식에 비춰보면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말이 맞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이 말이 그냥 우리 상식적인 차원에서 생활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말로는 큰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만약에 이런 말이 국민교육 또는 국가를 운영하는 통치의 기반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이 건강한 몸과 건강한 정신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의 표본, 기준으로 삼아놓고 그렇지 못한 다른 모든 것들을 압박하거나 핍박할 수 있거든요. 예술은 아주 조금, 조금 잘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 혹시 조금 아플 때 있죠? 예를 들면 뭐 살짝 감기가 걸린다든가 조금 뭔가 어떤, 어떤 식으로 조금 아플 때 생각해 봐요. 조금 아프면 안 보이는 게 보이지 않나요? 조금 아프면 들리지 않, 평상시에는 안 들렸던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조금 아프면 느낌이, 그전에는 없었던 느낌이 생기거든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 어찌 보면 일상적인 삶의 세계는 건강해야 좋은 생각도 하고 그렇다. 그건 좋은 말이에요. 뭐 틀림없는 말이에요. 하지만 뭔가 조금 아팠을 때 아픈 사람의 음, 느낌을 알 수 있잖아요. 이 세상이 아프다는 것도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예술적 세계란 그냥 건강한 몸으로 건강한 정신을 찾아가는 세계가 아니라 조금은 아픈 몸으로 아파하는 정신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봐야 돼요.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건강한 몸으로 건강한 육체를 가진 것으로부터 우리가 뭔가 새로운 세계를 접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술은 어찌 보면 이름을 빼앗긴 존재, 다시 말하면 언어를 빼앗긴 존재, 발언권을 빼앗긴 사람, 존재들, 다시 말하면 말조차 할 능력이나 권한이나 이런 것조차 없는 그런 존재가 받는, 그런 사람이 받는 고통에 접근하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내가 좀 아픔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어느 정도는 조금 아픔에, 아픔 상태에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뭐 아주 쉬운 말로 내가 깊은 시련을 당해봐야 내가 시련을 주었을 때 얼마나 상대방이 아팠는지를 조금 짐작할 수 있잖아요. 안 그래요? 내가 한 번도 시련을 안 주고 매일 난 여자나 남자친구를 차기만 했어. 시간 배신만 했어. 그러면 배신받는 사람이 받는 고통에 대해서 모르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죠? 근데 내가 어느 순간 한번 되게 시련을 당했다고 쳐봐요. 깊은 상처를 받아봐. 그러면 깊은 상처를 받는 순간, 아, 내가 그때 나 때문에 상처를 받은 사람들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잖아요. 물론 다는 이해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생각해봐요. 여러분들은 한 번도 상처받지 않고 쭉 살고 싶습니까? 사실 상처 안 받은 사람들은 상처가 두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또 때로 한번 상처를 조금이라도 깊이 받아본 사람은, 아, 그 상처가 생각하면 아리지만 또 동시에 그 상처가 내 삶에 또 다른 어떤 것을 좀 더 풍요롭게 해주구나. 그 떠나간 여인 또는, 또는 떠나간 음, 남자친구에 대한 아린 감정, 나를 배반한 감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내 삶을 풍요롭게 해주잖아요. 또 좀 더 다른 얘기는 하지만 사실은 남녀관계에 배반이란 없어요. 그냥 시간이 지나면 어, 자연스럽게 오는 현상인 것이지, 남녀관계에 배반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아직 남녀관계를 모르는 거예요. 세상에 적어도 남녀의 사랑관계에는 배반이 없는 거예요. 혹시 기회 되면 떠나는 여인, 여인, 여인 또는 떠나는 남자친구한테 아름답게 보내줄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겠죠. <laughs> 쉽지 않지만, 그죠? 음, 아무튼 <clears throat> 이게 예술을 첫 번째 고대 시기에 주로 핵심 포인트가 어떤 형이상학적이고 종교적이고 어떤 세계관, 사회 역사적 목적 등등에 의해서 종속되어 있고, 바로 그 종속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그 아름다운 세계를 지향하는 어떤 그런 예술이었다면 이제 새로운 시대가 왔습니다. 다시 말하면 유럽으로 말하자면 천오백 년에서 천구백 년대까지 일종의 근대 또는 모던, 제가, 제가 지난 시간에 말했죠. 근대, 근세, 현대가 다 다른 말하면 엄격하게 말하면 모던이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는 근대 그러면 조금 오래된 시기 쓰니까 우선 써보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에, 여기에 이제 새롭게 등장하는 말이 있어요. 이게 보자르란 말이거든요. 어느 나라 말이겠어요? 발음이 좀 이상하잖아요. 보, 뭔가 우리식 영어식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그러잖아요. 보자르, 이게 붙여있는 거거든요. 이게 붙여있는 거예요. 보자르, 아트잖아요. 근데 보자르, 예쁜, 예쁜 예술이란 말이에요. 프랑스 말입니다. 프랑스 말로 보자르라는 얘기인데 이 말이 이 시기에 생겼어요. 보자르란 말이. 그러니까 보자르 또는 영어로는 파인 아트라고 합니다. 이 파인 아트 또는 보자르란 말은, 원래 보자르란 말은 오늘날 우리나라 말로 하면 미술이 가까워요. 미술, 특히 아름다운 미술이 가깝습니다. 어쨌든 예술이란 말에 가장 가까이 접근해 있는 예술 형식 중에서 아까 그 영화를 제외한 나머지 여섯 가지 예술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예술을 우리가 미술로 칩니다. 일반적으로는 그 미술이 이제 예술을 대변하는 어떤 개념이 된 거예요. 보자르 또는 파인 아트. 이게 왜 이때 만들어졌냐면 이전에는 예술이란 다른 어떤 것에 복무하는 것이라고 그랬죠. 아주 쉬운 말하면 영빨이 막 생겨난다고 했잖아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생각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예술은 예를 들자면 음, 교회나 또는 성당이나 또는 음, 법당에서 뭔가 어, 신성한 어떤 느낌이 나도록 유도하는 것, 또는 어떤 축제나 어, 축제나 또는 그 밖에 어떤 에, 어떤 음, 모임에서 그 마을의 어떤 공동의 의식을 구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어떤 그런 행사에 흥을 돋구거나 어떤 분위기를 자아내기 위해서 예술이 있었다는 거죠. 그때는 예술은 예술 자체를 위한 게 아니에요. 다른 무엇을 위한 예술인 것이지. 그런데 이 시기에 오면 처음으로 이제 예술은 다른 어떤 것에도 복무하지 않는, 즉 예술은 예술 자체를 위한 것이 된, 그걸 우리가 예술을 위한, 위한 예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자율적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술이 드디어 이제 다른 어떤 것의 종속 변수가 아니고 독립변수가 됐다는 겁니다. 독립변수가 됐고, 그 독립변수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말이 보자르 또는 파인 아트라고 합니다. 물론 이 파인 아트는 또 음, 저 시간이 경과하면서 다양한 다른 의미들이 부과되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의 중요한 문제는 이 천재는 뛰어난 학자와는, 학자와는 다르다는 인식이 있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시기에 예술가들은 대체적으로 천재가 예술가가 된다고 생각했어요. 이게 그런데 조금 예술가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십칠 세기를 중심으로 해서 십, 여기 보면 이제 십육 세기도 벌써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십육 세기, 십칠 세기에 유럽은 천재론으로 뭐 광범위하게, 그러니까 전 유럽이 천재들이 넘쳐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시기에 이르면 혹시 여러분들 중에 각 학문 분야에서 우리 학문을 세운 사람, 예를 들자면 내가 물리학자다. 그럼 물리학을 세운 위대한 학자, 그 사람이 만약에 십육 세기나 십칠 세기 또는 십팔 세기 유럽의 학자였다. 그러면 전부 다 어렸을 때 천재였단 말이 나와요. 천재였단 말이 안 나오는 학자가 없어요. 그건 왜 그럴까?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은 천재란 말을 좋아하잖아요. 천재, 영재, 수재 이런 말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유럽에서는 지금 그런 말 안 쓰거든요. 천재란 말을 잘 안 써요. 특별한 경우 아니면. 이거 이유가 있거든요. 에, 중세 시대에는 누가 천재다 라는 말을 하지를 못했어요. 왜 그랬냐? 천재란 뭐예요? 기이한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기이한 능력을 가진 어떤 아이가 있다. 그러면 중세 같으면 어쩌겠어요? 곧바로 마녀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천재, 좀 기이한 능력을 갖고 있으면 집에서 다 숨겼어요, 그걸. 예를 들자면 수학 천재다. 얘가 막 계산을 놀랍게 잘해. 어린애인데. 어린애인데 막 체스를 너무 잘해. 그러면 절대로 집 밖에서는 못하게 부모의 단속을 받았어요. 왜? 집 밖에 그것이 알려지면 곧바로 마녀로 화형된단 말이에요. 처형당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중세의 어두운 시기 동안 나름대로 특별한 재능을 가진 모든 사람들이 숨어 지냈단 말이죠. 숨어서 지냈고 그런 것들이 바-, 발현되지 못하도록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중세의 어두운 시대에 거치고 휴머니즘 또는 현대 모던 사회가 닥치면 이제 모두가 조금이라도 능력이 있으면 바깥으로 드러내는 게 자랑거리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공부 잘하고 조금 능력 있고 그러면 전부 천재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십육 세기, 칠 세기에 어떤 누구라도 조금이라도 뭐 정치적으로든 사회적으로든 또는 예술적으로든 학문적으로든 조금이라도 능력이 있으면 천재 소리를 했다는 거죠. 그게 이제 나중에 이십 세기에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우리나라에서도 끄떡끄면 천재, 천재 막 하잖아요. 근데 이제 천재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있죠. 어떤 특정한 부분에. 특정한 부분에 천재가 있죠. 예를 들자면 수학 천재 또는 언어 천재 또는 예술 천재, 음악의 천재, 뭐 그림의 천재 다 있어요. 확실히 천재가 있기는 있습니다. 능-, 능력이 탁월한, 많지는 않지만 있어요. 그런데 천재가 없는 분야가 있어요. 어떤 분야가 있냐면 사고 분야에는 천재가 없어요. 혹시 그런 말 들어봤어요? 사고에 천재가 있다는 말 들어봤어요? 그런 말은 없습니다. 예전에 그 드라마 중에 학생들이 많이 봤을 것 같은데 그 김수현이 나오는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댄가? 뭐 그런 드라마 있잖아요. 거기 보면 초능력자 있잖아요. 초능력을 가진 사람, 즉 시간을 멈추게 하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예, 신 중에서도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도 최고의 신이 누굽니까? 신 중의 신이 제우스죠. 제우스가 원래 신 중의 신이 아니었어요. 그 윗신이거든요. 그 제우스의 아버지가 누구냐면 크로노스예요. 크로노스가 시간의 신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전통적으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시간을 관장하는 거예요. 나중에 혹시 기회 되시면 모모라는 소설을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모라는 소설을 읽어보시면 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또 뭔가? 인생의 가장 중대한 것이 시간입니다. 시간보다 중요하지 않은 것은 없어요. 중요한 것은 없어요. 어쨌든 그래서 시간이 왜 중요하겠어요? 왜 시간이 중요하냐면 내가 우리가 제한된 시간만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제한된 시간밖에 살 수 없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시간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실제로 철학을 비롯해서 모든 학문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개념이 시간입니다. 시간. 근데 왜냐하면 우리는 살아간다는 것이 곧 죽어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여러분하고 저하고 지금 한 십오, 십오 분 정도 같이 살았단 말이에요. 이 말은 같이 죽은 거예요. 그만큼 우리의 삶이란 곧 죽음의 과정이기 때문에 시간이 소중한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시간보다 귀한 것은 없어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정말 사랑한다면 어찌해야 되겠어요? 나한테 가장 귀한 걸 줄 수 있어야 되겠죠. 그게 뭐겠어요? 시간을 내주는 거죠. 시간을 내주는 사람이 가장 내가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의 연인 중에 또는 여러분의 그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시간을 안 내줘. 그러면 끝났구나, 사랑이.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사랑한다면 시간을 내주는 겁니다, 원래. 어쨌든 예, 우리가 시간이 이제 중요한데 어쨌든 에, 에, 예술에서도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쨌든 저도 거슬러 올라가서 어, 다시 본 얘기에 돌아가서 천재라고 하는 것이 이 시기에 십육 세기, 칠 세기에 유럽의 중요한 담론이 됐고, 특히 다른 영역은 모르지만 예술 영역에 있어서는 천재가 엄청 중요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간에 조금 네, 사고의 천재는 없었다. 그래서 원래 교육의 핵심은 사고 훈련을 하는 것이다. 이게 오래된 이야기예요. 어쨌든 이 시기에 예, 예술은 이제 순수 예술이라는 이름으로 다양한, 지금 나오죠? 회화, 조각, 음악, 시, 무용, 건축, 웅변 있습니다. 이 중에 오늘날 웅변을 중요한 예술로 치지는 않죠. 시는 이제 뭘로 되죠? 어, 문학의 이름으로 흡수됐겠죠. 그래서 건축이 일 번입니다. 이 번이 조각, 삼 번이 회화, 사 번이 음악, 오 번이 춤, 육 번이 문학입니다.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예술의 여섯 가지 예술 형식이, 전통적인 이 파인 아트 여섯 가지 형식이에요. 그러니까 보자르 또는 파인 아트의 대표적인 예술 형식이다. 이 시기에 중요한 것은 뭐였냐면, 예술이 이 시기에 아주 중요한 것은 재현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지난, 어, 오래전에 제가 모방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죠. 모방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 모방에 대한 이야기는 좀 더 복잡해요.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고 했죠. 예, 또 한번 다시 한번 기-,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근데 모방하고 이 재현이란 말은 조금은 같으면서 다른 말이에요. 적어도 예전에 전통적인 사회에서 모방하고 이 근대 이 시기의 재현이란 뭐냐면 가능하면 똑같이 옮겨놓는 거예요. 가능하면 똑같이 옮겨놓는 것. 그런데 가능하면 똑같이 옮겨놓는다는 것이 이 근대적 재현은 뭐가 특징이냐면, 에, 지난, 지난 시간에 한번 보여줬죠. 원근법에 대해 설명한 적이 있죠. 그러니까 뭐, 뭔 말이냐면 내가, 내가 본 것을 옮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저, 저, 예를 들면 생각해봐요. 내가 어떤 여기 있는 어떤 사람을 본다. 또는 어떤 에, 사과를 본다. 사과를 실제로 옮기는 게 아니고 내가 본 사과를 옮기는 거예요. 이게 재현입니다. 그러니까 이 근대의 파인 아트, 보자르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주체가 중심이 돼서 주체의 시선에 노출된, 또 시선에 의해서 또는 청각에 의해서 또는 다른 어떤 감각에 의해서, 즉 주체가 감각기관을 통해서 수용한 것을 그대로 옮긴다는 의미에서 재현의 시기입니다. 이때 재현은 주체, 인간 중심주의적인 어떤 재현을 의미합니다. 이 시기가 다시 말하면 휴머니즘, 계몽주의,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모던 사회의 열림을 알리는 중요한 기호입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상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